2023년 2월 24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33절의 말씀입니다. 신약성경 누가복음 14장 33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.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. 아멘. 누가복음 14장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는 이유를 세 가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누가복음 14장 26절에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라고 하였습니다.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 하면 부모와 가족을 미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미워하다라는 의미는 저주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것을 더 사랑해서는 안 됨을 의미합니다. 마태복음 10장 37절에서 예수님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라고 하셨습니다. 예수님의 제자는 오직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. 둘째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는 사람은 누가복음 14장 27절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. 어제 새벽의 본문이기도 한 누가복음 14장 27절은 자기 십자가를 지기를 거부하는 사람 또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음을 교훈하고 있습니다. 가룟 유다가 그리 하였습니다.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으나 자신의 십자가 지는 것을 거부하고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 넘김으로 결국 예수님의 12 제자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되어진 것입니다. 끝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는 사람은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 14장 33절에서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.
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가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는 것이라고 하면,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는 세 번째 이유는 모든 소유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특히 돈이 지배하는 오늘의 자본주의 사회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세상의 풍요와 물질이 주는 화려함과 유혹을 떨쳐버리지 못한다라고 하면 결국 우리의 신앙 또한 기복적이며 또 미신적인 신앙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이며 또 이 세상의 그 모든 물질보다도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이 한날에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는 하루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. 고통이 따르며 또 힘듦이 있겠지만 우리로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고 오늘의 고난이 영원하지 아니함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. 이 고난이 지나갈 것입니다. 이 실패가 결국은 승리로 돌아오게 되어질 것을 생각하며 또한 오늘이 주어진 십자가를 묵묵히 지는 저와 하늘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. 또한 간곡히 또 기도하고 바라옵는 것은 우리가 우리 사람들을 또 물질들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삶이 되어지지 아니할 수 있도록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또한 우리 이웃들과 또 이 세상에 전파하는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. 오직 신앙으로 살아내는 이 하루 되어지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